선생님, 제가 지금 아니 이제 교육도 막 고가 교육 뭐 몇 개 받고, 예?
어휴.
장사 한 10년 하고 뭐 한 400만 원짜리 교육 한 2개 받으면 인맥 다 생기고 알 거 다 알잖아요.
그럼요.
근데 왜 안 하는 거예요 도대체?
<laughs> 뭐라는 뭘.
이제 마지막 남은 마케팅이 뭐예요?
아, 퍼스널.
그냥 예. 퍼스널 브랜딩하고 마케팅 funnel 만들고 내 팬 만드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그 지금 제가 백날 얘기하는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 자기가 고급 마케터고 업계 마케터라고 하는데 지가 지를 안 해.
<laughs> 근데 그게
그래서 이제 하는 거예요. 아, 주변에 광고대행사 대표들도 있는데 대표들한테도 얘기가 이거 해야 된다 해야 된다. 정작 나도 안 하고 그 양반들도 안 하고 에이 나도 모르겠다 그냥 하자.
남도 안 해. 먼저 한 사람들이 선점한 거죠 지금 어느 정도.
예. 그래서 자꾸 이렇게 <laughs> 물어봐서요. 그래서 그냥 합니다. 근데 오늘도 신기한 게 제가 마케팅 채널이 있으니까 그거 촬영을 왔는데 우리 국물 연구하면서 우리 대표님, 야, 여기서 뵙고 우리 또 1박 2일로 또 예, 뜨겁게 저 강화도에서 예, 맞아요.
연락이 와서. 아, 그때 어우 네오냉면 대표님이야. <laughs>
자리를 하고 했는데 야, 이렇게 또 뵙네요.
아유, 야,
어찌됐건 기록으로 저는 남기고 이 다 간종의 피가 있거든요. 자영업자 대표님들이.
예, 살짝,
저는 무조건 이거 킵니다. 키고 <laughs> 이렇게 하면 돼요.
아, 이걸 이렇게, 아, 여기서 바로 되는 거예요.
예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오늘도 아까 민유식 대표님 저희 매장 오셔서 또 제가 인터뷰 해드리고 또 인터뷰한 거 촬영하고, 저번 주에는 또 월감내 직경영 김현수 대표님이 오셔서 이게 저희가 또 다성 칼국수가 예, 주점형 칼국수에 또 아예 저는 이미 3년 됐어요.
칼국수 얘기하시더라고. 아예 마음 먹고
아니 3년 된 거예요. 이게 수원역에 본점이 있어요.
꽤 됐구나.
그게 괜찮으니까 교대 차린 거예요.
낸 거구나.
예. 수원역은 미쳤어요. 테이블 9개 15평 400 팔아요. 저번 주에 400 팔았어요.
칼국수란 아이템이
주점형 칼국수라는 게.
주점명이 붙어야 됩니까?
예. 왜냐면 저녁에 대져요.
술을 보쌈을 같이 팔고
예, 보쌈이나 뭐 볶음 같은 것들 있잖아요. 그걸 저희가 도입해서 파니까 이제 세트를 넣었어요. 막걸리 한 상 세트, 소주 한 상 세트. 그걸 테스트 해본 거예요, 매장에. 오르더라고, 매출이.
차이 많이 난다고요. 그 김원빈 대표님인가?
테이블, 예.
그분도 뭐 그런 거 하나 한강로 맞다
한강로 칼국수 하는 거 알고 있고, 저 이미 더 오래된 걸 인수해서 그렇게 좀 빌드를 해보니까 매력 있다. 점심 때 어느 정도 매출 찍어주고, 저녁 때 또 이제 술 매출이 나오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도 밥 대면서 술 먹을 수 있는 한식 계열인데 그런 게 저, 예.
찍어주고. 저희 요즘은 필요한 거예요. 그리고 저희 고깃집들도 지금은 낮장사가 너무 중요해져가지고 낮장사에서 저녁 8시 이후면 손님이 너무 없으니까 낮에 무조건 칠 거야.
네. 네. 50에서 150 팔아야 돼.
안 팔면 괴로워.
저희 70 목표로 지금 70은 넘기고 있습니다.
예. 예.
살짝 살짝.
그리고 말씀드린 70만 원 지옥이에요. 저는 진짜 8명이서 칼국수 막 웨이팅 서도 150, 200 파는데 난리브루스가 치는데 저는
저희도 김치찌개 계란말이까지 다 해요.
그러니까 사람들 보면 점심에 막 페이스북 같은 거 보면 300만 원 팔고 200만 거짓말이야. 그 줄 서고, 아니 문 열기 전부터 줄 서고 계속 줄 서야지 200 파는 거.
11시서부터 들어와야 돼.
그래야 150 파는, 그래야 150만 원 파는 건데 이거 좀 신기해.
11시서부터 들어와야 돼.
말이 안 돼.
<laughs> 아, 가게가 크겠죠.
저는 작은데 그렇게 안 돼.
<laughs> 작은데?
테이블 12개인데 고깃집인데 점심때 250 팔았대. 그거는 회식이나 누가 100만 원씩 긁어놨다.
<laughs> 그거 아니면
아니, 물리적으로 될 수가 없다 이거야. 그러니까 저는 제가
식사 메뉴로는 200은 안 될 것 같아.
그렇죠. 고기를 먹는다고 해도 그것도 한계가 있지. 그 회전율이 12개인데 40만 원상짜리 고기를 먹는다?
고기를
테이블 3개 로스죠? 9, 8개 돌려야 되죠?
아, 또 그렇게 되네.
예, 그러면 회전이 안 될 거 아니에요. 그거 못 팔지, 될 수 없잖아요.
아, 아무리 내 150까지는 해봤다.
<laughs> 네네.
<laughs> 150까지 해봤는데 200 안 될 것 같은데.
예. 예, 뭐 한우를 뭐 가서 뭐 먹은 거 아니든지 그것도 이제 점심 때 한 개 아주 가끔 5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손님인 건데.
아, 그런 거면 가능한. 그러니까 꾸준히 200은 말이 안 돼.
예. 제가 5년 전부터 이제 직영 사업을 하면서 제 부사장은 이제 곱창고 다 키운 그 운영관리 완전 전문가인데 저는 이제 곱창고를 키운 4명의 사람 중에 한 명이긴 해요.
아,
저는 이제 마케팅과 브랜딩을 맡아서 했으니까 그 멤버 중 2명이 모였고 나머지는 좀 잘못됐지만 나머지 대표님하고 이제 영업하고 좀 잘못됐지만 모여서 이제 하는데 자꾸 충돌이 나는 거예요.
예.
아이씨, 난 뭐 어디 모임 나가면은 씨 500 그냥 개나 소나 팔고 점심 때 200 파는데 왜 못 팔어 병신아. 그랬더니 야 말이 안 돼. 그래서 현장 가서 보니까 안 돼. 될 수가 없어.
근데
그거는
돼지갈비집들은 진짜 되는 데들은 가뿐하게 팔더라고.
그건 이제 점심이 가보정 같이 12찬 이렇게 해서 24,000 한정, 한정식, 그러니까 갈비집에 표방한 한정식 집이고 객수가 25개 그러니까 예, 그거는 뭐 그 가보정식의 그런 느낌이면은 뭐 예, 그렇죠.
아예 오동초야지. 세미 한정식이라고 봐야죠. 아, 가보정 바로 나오네.
그거 먹고 예, 그래서 그거 시켜서 한 12찬 나오는 데서 갈비 정식 시켜서 25,000원짜리 4명이서 10만 원인데 아 이게 반찬이 잘 나오니까 고기가 좀 아쉬워.
거긴 기업입니다.
그럼 추가해서 그러면 이제 예, 15만 원 상 나오고 예, 내면 뭐 20만 원 나오고 그거죠.
한 2인분 더 먹어야 15만 원 나오는 거. 냉면 한 그릇 해야지.
이게 이제 답을 아니까 이 뼈대랑 골주, 그러니까 구라친 놈들은 안 돼.
아, 아까 그거야, 구라 뭐.
예.
아니 근데 뭐 그런 거 신경도 안 쓰니까 저는.
안 쓰는데 이제 창업자들이 이제 뭐 주변에 이제 막 동생들이나 이제 사촌지간 중에 이제 막 물어보잖아요.
아, 혹하니까.
형님 저 가게 하려고요. 왜? 아니 뭐 1억 5천으로 뭐 얼마치 1억 판다는데 뭐 해보려고요. 그렇게 와요.
안 되잖아요. 요즘 1억 5천 창업비로 1억 팔 수 있는 담화의 매장을 할 수가 있어요?
정말 운이
정말 운이 좋은 거 말고 그냥 정상적으로 그냥 매장, 그냥 빈상가에 매장 까서 1억짜리 만든다.
그러니까 보편적으로 말이 안 되지.
<laughs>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정보가 코로나 때 너무 오도된 정보 너무 많고 자극적으로 하니까 그땐 죽었으니까.
아니, 코로나 끝나고는 가능했던 것 같아. 그때는 지금은 안 돼.
예. 지금 네. 예.
지금 기존에 잘하시는 분들도 1억 찍기 어렵다고 징징대는 게 수두룩 빽빽인데.
예. 맞습니다.
진짜 쉽지 않아.
그래서 이게 이제 월 매출 3억 얘기하는 사람하고 1억 하는 사람하고 3천 얘기하는 거하고 이 체급이 틀려요, 여러분들. 뭐 예를 들어서 UFC 보시잖아요. 페세이랑 이렇게 나오잖아요.
<laughs>
무제한급은 무제한급끼리의 그 매출이 있는 거예요. 3억 담화부터 이제 무제한으로 있는 거고, 1억 담은 1억 담화끼리의 또 그 시장이 있고, 3천은 3천 담화끼리 시장이 있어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.
그렇죠.
제발, 제발 좀.
아, 현실을 정확히 알려주는 사람입니다.
예. 그리고 뭐 백날 말하면 뭐예요. 머리통 깨져봐야 이제 그때 아, 이 형이 이 대표님이 그렇죠.
네, 계획이 있어도 맞아봐야 된다고 뭐 타이슨 뭐 그런 얘기 한 거 있잖아요.
예, 누구나 그럴싸한 뭐 계획을 갖고 있어요.
계획은 있었다. 처맞기 전까지.
예, 그렇죠, 맞아요. 그렇습니다. 이제 괜히 잘못하면 인생 3년 녹아요. 화이팅!
<laughs> 녹지 말자.
<laughs>